코로나19 사태로 인해 국민 여러분들 그리고 주민 여러분들께서는 온라인 공연 이외에는 행사나 공연을 볼 기회가 많이 사라졌고요. 문화예술인들 같은 경우는 무대도 없고 행사도 없어서 난감하고 어려운 그런 시국에 이렇게 되었는데요. 근데 제가 이런 와중에 코로나19 현 시국에 맞는 맞춤형 공연을 좀 찾아봤어요. 그래서 그 공연으로 영감을 얻어서 또 저만의 또 공연을 한번 해보려고 구상을 하고 있는 게 있는데, 일단은 추석 연휴 때 고향 내려가기보다는 이곳에서 안전하게 있자라는 취지의 연수구립악단과 함께 했던 발코니음악회 한번 그 현장 속으로 가보시죠.
지금 이 순간 나만의 길, 당신이 나를 버리고 저주하여도 내 마음속 깊이 간직한 꿈, 간절한 기도, 절실한 기도, 주여 허락하소서.
네, 어떠셨어요? 짧은 영상이지만 그래도 임팩트가 좀 있으셨나요? 주민분들께서는 너무 오랜만에 공연을 보셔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너무 기뻐하셨고 즐거워하셨는데, 이게 음악에는 그 오프라인에는 정말 힘이 있어요. 온라인에는 사실 한계가 있고요. 그래서 진짜 문화예술인들이 필요하구나라는 걸 다시금 깨닫는 시간이었는데요. 구립악단을 늘 데려가기는 좀 힘들었어요. 많은 주민분들께서 왜 우리 아파트는 안 와주냐라고 해주셨는데, 저에게 구립악단 분들을 다 모시고 갈 수 있는, 그러려면 예산도 정말 많이 필요하고요. 그래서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하다가 제가 얼마 전에 청년예술단이라는 걸 만들었잖아요. 그 청년예술단을 만들었는데 저희 멤버들이랑 이렇게 좀 의기투합을 했어요. 주민들이 힘들어하고 아파할 때 모른 척하는 건 우리와 맞지 않다라는 마음에 제가 가보았거든요. 얼마 전에 10월 10일 청년예술단이 또 스퀘어원 행사를 또 진행했어요. 근데 이제 너무 너무 뜨거운 반응이었어가지고 저희도 많이 놀랐는데 그런 걸 보면서 느꼈어요. 아, 사람들이 정말 문화 공연에 배고파하고 있구나. 그래서 저희 청년예술단이 가려고 합니다. 일단 다가오는 10월 25일 더샵 마리나베이에서 발코니 음악회를 진행하고요. 또 많은 신청을 받으려고 해요. 주말에 이제 가서 주민분들을 많이 위로하고 격려해드리려고 하는데, 우리 아파트 입대에는 돈이 없어서 아마 너희들을 부를 수 없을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. 그냥 가겠습니다. 가서 안전수칙을 꼭 지켜주시고 조금 스텝으로 활동하실 분들 조금만 계시면 우리가 정말 안전하고 즐겁고 위로받을 수 있는 공연을 할 수 있으니까요. 저 청년 예술단의 로이스 기대해 주시고요. 연수 리포터 로이스로도 많은 활동을 하고 있어요. 하루빨리 이 시국이 끝나고 주민분들 그리고 국민 여러분들께서 빨리 행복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감사하고요. 연수 리포터 로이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